예, 안녕하세요. 유니와이즈 경제원론 강의를 맡은 김동빈입니다. 자, 이제부터 저와 같이 경제학에 대해서 기초부터 중급 이상의 심화 과정까지 이제 차근차근 계단을 밟아 나가듯이 이제 경제학 강의를 이제 진행하게 될 텐데요. 먼저 이제 경제학이 어떤 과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어디에 쓰임이 이제 널리 쓰일 수 있으며, 또 어떤 방법으로 공부를 하면 괜찮을지 제 나름대로 이제 뭐 여러 가지 노하우들랑, 노하우라든가 이제 그런 것들을 먼저 예, 오프닝 차원에서 간단하게 짚어드리고 좀 이제 본격적인 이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서와 함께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제학. 예. 이 단어 아마 처음 들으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많이 없을 겁니다. 예, 뭐 여러 가지 뭐 선택의 학문이다, 아니면 뭐 돈을 벌 수 있는 학문이다, 아니면은 뭐 이제 세상에 여러 가지 경제적 이런 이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전략적으로 선택하는 그런 방법의 학문, 뭐 여러 가지로 이해를 하실 수 있을 텐데, 어, 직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제학의 이제 첫 번째 원칙은 이거죠. 예, 세상에 공짜는 없다. 예, 일 강에서부터 이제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겠지만, 예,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는 무언가를 포기해야 된다. 즉, 예, 얻는 것과 잃는 것, 이 차이에 대해서 선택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어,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내가 이거를 포기를 해야만 하는데, 왜? 세상에 공짜는 없기 때문이죠. 이때 얻어가야 하는 가치와 그걸 위해서 내가 포기해야 되는 가치의 대소를 구분해서 얻는 것의 가치가 잃어버려야 되는 가치보다 크도록 하도록, 이런 그 경제학의 첫 번째 선택의 원리를 널리 확장한 게 바로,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시시각각 어떤 경제적인 선택을 할 때, 아, 이거는 바람직한 선택이다, 그렇지 않다라는 걸 어떠한 방법으로 그 알려주느냐, 그걸 연구하는 학문이 바로 경제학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사회과학뿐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영역에서 경제학이 들어가지 않는 부분은 거의 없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뭐 하다못해 어떤 취업을 선택할 때, 혹은 여러분들이 대학 전공을 선택할 때, 아니면 내가 어떤 시험을 준비할지, 아니면 이 시험을 포기하고 다른 식으로 진로를 선택할지, 뭐 이런 것들도 다 일종의 경제적인 선택이다라고 보실 수도 있겠고요. 또 영역을 좀 확장해서 기업이 A라는 산업에 진출할지, 혹은 B라는 산업에 진출할지, 혹은 아예 산업에 진출하지 않는 것도 하나의 선택일 수도 있겠죠. 그때 어떠한 선택을 했을 때 얻어가는 것, 그 다음에 그걸 위해서 내가 포기해야 되는 것, 그 가치의 대소 비교를 정확하고 엄밀하게 해서 예, 보다 바람직하고 합리적인 경제적 선택을 도와주는 그런 방법을 연구하는 학문이 바로 경제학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제학을 이제 열심히 공부하게 되면은 글쎄요, 또 뭐 돈을 많이 번다거나 아니면 뭐 부자가 된다거나 그러한 방법을 연구해주는 학문은 아니고, 예, 주어진 내가 갖고 있는 가용할 수 있는 자원을 바탕으로 최선의 만족, 그 다음에 최대의 효용을 얻어갈 수 있는 가장 바람직하고 효율적인 방법을 알려주는 학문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경제학자들에 대한 오해가 좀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럼 경제학을 열심히 공부하게 되면은 뭐 내년에 주가가 어떻게 된다거나 아니면 금 가격이 어떻게 된다거나 부동산 가격이 얼만큼 변할 것이냐, 그런 걸 예측할 수 있겠습니까? 글쎄요, 이건 예측의 학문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경제학은요, 학자들이 하는 거죠. 예, 점쟁이가 아닙니다. 미래가 어떻게 시시각각 변할지는요, <clears throat> 예, 무수히 많은 이제 경제적인 활동을 하는 사람들의 선택이 집대성돼서 벌어지는 거기 때문에 과연 일 년 후에 뭐 A라는 기업의 주가가 얼마가 될지, 혹은 이제 아파트 가격이 뭐 어떻게 될지 그거를 정확하게 알려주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경제학은 오히려 이렇게 좀 비유를 하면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의사 선생님과 같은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고 싶습니다. 자, 의사 선생님들은 환자가 오게 되면 어떠한 역할을 해줍니까? 이 환자의 지금 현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면밀하게 진단을 해주고 어딘가 신체 어딘가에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하면은 그 문제를 어떠한 방법으로 조정해주고 해결해주는지 그런 치료 목적으로, 예, 자신이 이제 그동안 배운 의학적 지식을 총동원해서, 예, 환자를 치유하는데 그 목적이 있겠죠. 경제학자가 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현 상황, 뭐 개인이면 개인, 어떤 기업이면 기업, 혹은 국가일 수도 있겠죠. 국가 경제 지금 현 시점에서 상황이 어떤지를 판단하고 무엇이 문제가 있는지 그걸 알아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적절한 조언과 대책을 제시해주는 게 바로 경제학자들의 역할입니다. 하지만 말입니다. 약간 뭐 백 퍼센트 정확한 건 아닌데 어느 정도의 예측 능력은 경제학자들은 지니고 있습니다. 왜 그런 거 하니? 자, 의사 선생님들 한번 볼까요? 자, 의사 선생님들은 이 환자가 딱 왔을 때 어디가 뭐가 문제인지 면밀하게 분석을 하게 된다면 이 환자의 향후 건강 상태를 어느 정도 예단해 줄 수는 있습니다. 아, 환자분 이런 식으로 뭐 술이라든가 담배라든가 이런 거 많이 하시게 되면은 뭐 앞으로 어디 어딘가에 문제가 생길 우려가 매우 큽니다. 이 정도는 의사 선생님들도 다 예측적인 진단을 해 주실 수가 있겠죠. 경제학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개인이거나 기업이거나 국가 경제에 대해서 아, 이런 식으로 문제점이 발견이 됐는데 이런 문제점을 적절히 치유를 해지, 해주지 않는다면은 향후 국가 경제 혹은 개인의 가계 뭐 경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떠한 방향으로 흘러갈 것입니다 라고 이 정도는 예측을 해줄 수 있다. 즉 어떤 경제적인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그걸 미리 사전에 이렇게 그 면밀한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미리 진단을 내려주고 예방 조치를 해주기 위한 정책적인 조언을 내주는 것도 바로 경제학자의 역할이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경제학은 정말 쓰임이 많겠죠. 경제학을 아주 이제 면밀하게, 그 다음에 엄격하게 공부를 많이 하시고 학위를 받으신 분들은 이곳저곳에서 정말 쓰임이 이제 맞습니다. 물론 이제 저도 이제 경제학을 전공하고 이제 수업을 다 듣고 했지만, 뭐 지금까지 뭐 취업, 예, 어렵죠. 어렵긴 한데, 특히 이제 뭐 어떤 게 취업에 도움이 된다라고 해서 이제 자기 적성과는 무관하게 이제 취업에 잘 되는 학과로 많이 그 지원하시긴 하는데, 그런데 이제 제가 대학이라든가 대학원에서 여러 번 이제 강의도 하고 이제 하면서 본 결과 거의 전 영역에 뭐 문과든 이과든 아니면 뭐 이공계열이든 뭐 예체능이든 필수적으로 경제 원론이라든가 그 정도의 수준의 경제학은 공부를 합니다. 그만큼 기업에서 이 경제적인 분석 능력을 갖추고 있는 인재들을 많이 선호한다. 왜 그런 게 선호되느냐? 예, 문제점이 있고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예, 나름의 합리적인 전략이라든가 가치 판단을 내릴 수 있는 트레이닝이 됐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경제학을 전공한 분들이 주로 어디에서 이제 일자리를 잡거나, 예, 그런 것도 많이 관심이 있겠죠. 자, 물론 이제 민간 기업에 상당히 많이 가겠습니다. 뭐 민간 기업에 가시게 되면, 예, 사적인 영역이죠. 예, 돈을 버는 기업이에요. 돈을 버는 집단, 예, 이윤을 창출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윤을 창출하기 위해서 이 기업이 지니고 있는 자원이라든가 이런 걸 어디다 이제 써야 되느냐, 그런 걸 분석하는데 상당히 많이 갔겠고요. 예, 컨설팅 회사로도 많이 갑니다. 예, 경제학을 공부해서 이 전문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혹은 개인이라든가 혹은 기업이라든가 국가에 대해서 어떤 식의 정책적인 조언, 전략의 조언을 해줄 수 있게 되겠죠. 그러니까 뭐 민간 연구소라든가 혹은 이제 국책연구소로도 이제 같은 영역이 되겠죠. 예, 국책연구소로도 많이 이제 그 쓰임이 이제 들어간다라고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혹은 뭐 직접적으로 창업을 해도 되겠고요. 뭐 창업을 한다는 게 기술력을 기술 개발해 줄 수 있는 어떤 그 이과적인 지식이 풍부한 분도 계셔야 되겠지만, 그런 기술이 사회에서 정말 어느 정도 효용과 그 화폐적인 편익을 내, 그 창출할 수 있을지 예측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것들도 필요하기 때문에 뭐 창업이라든가 뭐 이루 말할 수도 없을 영역에서 상당히 많이 이제 그 직업적인 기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예, 나름대로 공부를 저와 같이 이제 바짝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예, 계단을 밟아 나가면서 이제 호흡 한 호흡 한 호흡씩, 예, 어느 정도 이제 올라가다 보면은 나름대로 이제 어떤 경제적인 식견이 생겨서 물론 시험을 대비하실 목적에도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 경제적인 시각으로서 이 여러분들과 그다음에 주변에 혹은 기업과 국가적인 경제 문제를 바라보고 나름대로의 그 가치 판단, 그다음에 전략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그 정도 입지까지 아마 저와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참고로 말이죠. 예, 요새 이제 공무원 열풍도 많이 불고 하는데 말씀드리면, 예, 칠 급 공무원에서 특히 많이 씁니다. 칠 급 공무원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직렬이 있는데 말이죠. 가장 많이 압도적으로 많이 지원하시는 분야가 행정직, 일반 행정직입니다. 일반 행정직에서는 경제학이 이제 필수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것도 공부를 해 주셔야 되겠고요. 아니면 이제 뭐 고시라든가 이제 오 급 사무관 공채 시험이라든가 이제 전문 자격증 시험 같은 것도 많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제 회계사라든가 회계사에서는 경제원론이 필수고요. 그다음에 뭐 감정평가사라든가 아니면 공인노무사라든가 이쪽에도 다 경제학 시험 예, 과목으로 이제 지금 필수로 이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 이 강의를 들으시는 목적, 적합성이 이제 어느 건지 아주 이제 스펙트럼이 다양하겠죠. 하지만 말입니다. 자, 운동선수의 전공도 여러 가지죠. 누구는 축구를 할 수도 있고, 누구는 야구를 할 수도 있고, 누구는 하키를 할 수도 있고, 예, 다 다릅니다만은, 하지만 운동선수들 중에서 체력 단련이라든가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거 말입니다. 그런 거 소홀히 하는 운동선수 있습니까? 없단 얘기입니다. 자, 경제학의 그 쓰임이 정말 광범위하게 많지만 기본적인 첫 출발점은요, 경제학으로서의 그 원리를 탐독해가는 과정인데, 제가 지금 이번에 여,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그 커리큘럼 짠 강의가 바로 거기서부터 첫 출발이죠. 즉 운동선수로 치면 웨이트 트레이닝과 기초 체력, 그 다음에 이제 운동, 그 다음에 이제 체력적인 보강을 하게 되는 경제학의 이제 원리부터 출발을 하게 되는 베이직 과목이다. 그러니까 결론은 저와 같이 이제 충실하게 이 수업을 잘 따라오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경제학이 필요하다는 전 영역에서 어느 영역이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경제학적인 분석 능력이 떨어져서 이걸 뭐 실수를 한다거나 뭐 아니면은 원하는 이런 분석 방법에서 뭐 그 질이 뭐 떨어진다거나 그런 일은 없을 거다. 그건 제가 자신 있게 약속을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경제학에 대한 맛보기였죠. 어디 쓰이고 그다음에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게 되는지 이제 차근차근 저와 같이 이제 본격적인 강의에서 그 점을 다시 짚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일단 기본적인 경제학에 대한 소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